제 유튜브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최신의 업데이트된 새로운 정보들을 시작하겠습니다. 동영상 아래 댓글을 남겨주시고 의견을 보내주십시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장기영♥박혜정, 오늘 축복 속에서 결혼 개그맨, 국악인 부부 탄생 나이와 경력의 차이. 오늘은 개그맨 장기영 씨와 국악미녀 박혜정 씨의 결혼 소식이 있습니다. 장기영과 박혜정은 1일 서울 강남구 그랜드힐 컨벤션에서 결혼식을 올리고 백년가약을 맺는다. 장기영의 예비 신부 박혜정은 장기영보다 8살 연하로 사랑스러운 연상 연하 커플의 모습을 보여주었다. 장기영, 박혜정은 결혼식에 앞서 준비 과정을 유튜브 채널을 통해 공개하며 팬들과 소통했다. 팬들은 예비 부부의 달달한 모습에 변함없는 축복과 응원을 보냈다. 앞서 장기영은 지난 2019년 10월에 웨딩 화보를 공개했다. 공개된 웨딩 화보 속 장기영은 턱시도를 입고 훤칠한 비주얼을 자랑했고, 박혜정은 웨딩 드레스를 입고 청순미 가득한 미모로 국악계 아이돌다운 아름다운 자태를 뽐냈다. 장기영과 박혜정의 결혼 소식에 팬들과 대중들은 축하 메시지를 보냈다. 특히 신부 박혜정의 아름다운 미모는 순백의 드레스를 입고 더욱더 눈부신 자태를 보여줘 박기영은 많은 이들의 부러움을 자아냈다. 백년가약을 맺은 사랑스러운 커플 장기영과 박혜정의 인생 이막이 펼쳐졌다. 두 사람의 결혼 생활이 행복과 축복으로 가득하길 바란다. 한편 장기영은 2008년 OBS 공채 1기 개그맨으로 데뷔하였는데요. 이후 2009년 개그 콘서트에 데뷔하여 특채로 스카웃되었지만 2010년에는 정식으로 KBS 25기 공채 개그맨이 되었습니다. 현재 개그 콘서트는 옛 명성이 무색할 만큼 시청자들로부터 외면을 받고 있는 상황이기는 합니다만, 장기영은 꾸준히 자신만의 개그 코드를 유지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박혜정은 장기영 어머니인 이영애 가야금 병창의 제자다.
세종국악관현악단 소리단원과 퓨전국악 걸그룹 미인 멤버로 활동했다. 박혜정은 출중한 실력과 아름다운 외모로 국악계 아이돌이라는 수식어를 받으며 큰 사랑을 받고 있다. 두 사람은 2017년 연인으로 발전해 2년여 열애 끝에 부부의 연을 맺습니다.
제 영상 구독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동영상 아래 댓글을 남겨주시고 의견을 보내주십시오. 구독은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진심으로 감사합니다.